네, 안녕하세요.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 좋아요 먼저 시작하고 네, 하겠습니다. 우리 집을 팔다 보면요, 요즘 굉장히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As is condition. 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있는 그대로 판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그 전에는 이런 말을 많이 안 썼는데 이제 서브프라임 지나면서 REO라든지 뭐 short sale 뭐 이런 거 나오면서요, as is condition이 굉장히 popular하게 됐는데요. 그 REO 은행 매물, 은행 경매 매물이죠. 그 다음에 probate sale이라고 상속 세일이 있고요. short sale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as is condition으로 판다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거는 보통 이제 seller가 그 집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집 컨디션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as is라고 얘기했고 이제 as is로 사게 되면은 집을 싸게 구입을 했었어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집을 다 고쳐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뭐 집을 잘 몰라도 좀 싸게 팔게 되니까 as is condition으로 판다 그랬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딱 지나면서 2012년, 14년 뭐 as is condition 막 지나다가 이제는 일반 매물에도 as is condition에 판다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됐는데요. 그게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게 sellers market이 되고 바이어가 수요가 늘어나니까 seller들이 나도 as is로 팔아주면 좋겠어요. 이런 게 많이 된 거예요. 그러면 자, 내가 집을 팔아야 돼요. 그러면은 as is condition으로 팔아야지. 왜 좋죠. 왜냐면 책임이 별로 없으니까요. 근데 하나도 안 고쳐줘도 되는지 그거는 또 다른 차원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as is condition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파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마찬가지로 바이어 입장에서도 as is condition은 그냥 사야 되는 거야? 막 이럴 수 있는데요. 그러면 seller 입장에서 한번 보시자고요. 내가 집을 팔아야 돼요. 당연히 뭐 고쳐주고 뭐 하는 거 보다가는 as is condition을 훨씬 선호할 겁니다. 그러면 seller 입장에서는 as is condition 팔게 되면 좋은 게 뭐냐고요? 골치가 안 아플 수 있다는 거죠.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데 바이어 호감도는 또 낮아질 수 있어요. 이 집이 뭐 안 좋은 건가 하고 의심할 수도 있거든요. 가격을 낮게 받을 수도 있어요. 아까처럼 그 문제가 있어서 이 집에 문제가 있어서 as is condition으로 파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내가 원하는 가격만큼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as is condition이 무조건 좋다 나쁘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아, 나 하나도 안 해줘도 돼." 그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smoke detector를 없어요. 또는 carbon monoxide가 없어요. 이거는 안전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쳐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창문이 아예 안 닫힌다 그러면 이것도 안전에 관련이 돼 있겠죠. 그 집을 잠글 수가 없으니까요. 이런 것은 책임 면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Even as is condition으로 하더라도요. 그래서 as is condition을 집을 팔 때도 이 솔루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이 우리 계약서에는, 그 캘리포니아 계약서에는 as is condition이라는 게 들어있기도 합니다. 이따가 제가 그 사진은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realtor들이 이 as is condition을 어떻게 끌고 가니까는 솔루션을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seller한테는 좀 더 책임이 작아지고 조금 더 수리를 덜 해줘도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그 우리가 보통 MLS에도 뭐 sell sold as is condition 이렇게 쓰지만 또 우리가 오퍼를 받았을 때 counter offer에도 그 as is condition이라는 것을 조건을 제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집에 살다 보니 내가 더 잘 알잖아요, 집에 대해서. 그러면 microwave가 안 된다든가, 뭐 식기세척기가 안 된다든가, 뭐 그런 경우에는 그 counter offer에다 쓰시면 됩니다. 뭐 내가 식기세척기랑 microwave는 고쳐주지 않, no repair라고 쓰시면 돼요. 그럴 경우에는 예, 문제가 없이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seller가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아까 counter offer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거 플러스 팔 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정말 seller는 제일 중요한 게 disclosure입니다. Disclosure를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뭐 나중에 잘못하면 sue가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disclosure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물이 샜어요. 뭐 근데 보험으로 청구를 해서 고쳤어요. 이거 다 disclosure 해야 돼요. 이게 다 고쳐놨으니까 표시가 안 나니까 뭐 페인트 다 했고 그냥 가지 뭐, 숨겨서 가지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 특히 이제 보험 청구하는 경우에는 바이어가 그 집을 살 때 그 보험 내역에 대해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disclosure 할 때 5년 이내에 보험 이슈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check up하는 난이 있어요.
뭐 TDS라든가 SPQ 같은 데 있는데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disclosure를 잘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이 샜다든가 뭐 2층 화장실에서 물이 새서 뭐 1층 천정에 물이 샜다든가 이런 거 다 disclosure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seller는 disclosure를 잘 해야 되고 counteroffer를 잘 써야 되잖아요. 그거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책임을 얼마만큼 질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고, 그러면 집을 사는 바이어 입장에서 as is condition을 구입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네. 첫 번째, 제일 좋은 거잖아요. 낮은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겁니다. 예. 뭐 as is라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고쳐주기 때문에 집이 뭐 junk할 수 있는 경우고 아니면 short sale이나 뭐 이런 경우에 그냥 as is 하니까는 좀 낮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중요한 것은 home inspection을 꼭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추후 협상의 여지를 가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inspection을 했는데 아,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가 있어서 안 되겠다 그럴 경우에는 거래를 취소, cancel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그 계약서에 보면요. as is라는 게 그 계약서 11번 항목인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현재 상태로 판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바이어는 home inspection을 하라고 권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이어는 그거에 대해서 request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집에 큰 문제가 있다거나 이럴 때는 inspection을 해서 바이어는 request for repair를 할 수 있거든요. 예, 그 부분이 굉장히 as is condition에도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flipping을 하는 경우는 비즈니스니까 전문가들 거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정말 집이 막 junk house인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이제 융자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all cash로 뭐 하니까 큰 염려가 없는데 그냥 일반적인 바이어들은 as is condition일 때 꼼꼼히 그 check up을 해보셔야 되는 게 수리 비용 또는 리모델을 했을 때 그 비용이 내가 이 집을 50만 불에 사지만 주변에는 55만 불에 나와 있어요. 근데 뭐 수리나 리모델을 했을 때 뭐 58만이 된다. 그러면 55만짜리를 하는 게 더 쌀 수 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시간이나 비용 등을 그러니까 더 낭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래서 그 계산, 즉 분석을 좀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이 무조건 싸다고 as is condition에서 싸다고 그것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네, 그 주변에 팔린 거라든지 그런 걸 해보고 내가 돈을 들였을 때 이게 훨씬 더 이득이다라고 하면은 선택을 하는 거겠죠. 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As is condition, 무조건 아무것도 안 고쳐준다.
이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Seller는 수리가 힘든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 바이어에게 알려줘야 되고요. 즉, disclosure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eller는 disclosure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 disclosure를 보고 home inspection을 하고 나서 바이어는 구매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에 컨틴전시 리무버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바이어는 꼭 inspection을 좋은 inspector hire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집 상태를 확인하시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as is condition이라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또 하다가 보면 굉장히 어렵기도 해요. 어떤 부분은 좀 애매하거든요. 안전한 부분이 이게 안전에 속하는지 안 속하는지도 볼 때가 있고요. 서로 생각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그래서 그 같이 일을 하시는 realtor 분들의 도움도 많이 필요하실 거고요. as is condition이라고 겁먹지 마시고 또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as is condition은 기본적으로는 그대로 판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no repair라도 어떤 부분이 되고 어떤 부분이 안 되는지 또 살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게 되니까 예, 잘 분석을 해보고 뭐 매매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PD 남승현이었습니다.